안녕하세요, 강촌농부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자 캐시는 날인가 봐요.
네.
와, 감자를, 감자가 아주 잘 됐어요. 감자 농사가 날로 날로 아주 발전을 합니다.
네.
와, 감자하고 풀하고 같이 키우셨어요. 완전히 자연에서.
예.
와,
잘 됐네요.
감자 많이 심으셨네요. 한 박스 심었죠?
네. 이거 봐요.
와,
엄청나게 나와요.
저 앞에도 있어요.
네. 너무 많아요.
와, 감자가 아주 이쁘다. 아, 감자는 그걸로 캐는 거예요?
예, 좋잖아요. 편하잖아요.
아, 호미로 캐는 게 아니고.
홈이지만 하나도 안 찍혀요.
어,
깊이 하면.
아, 그렇구나. 아, 호미 캐는 게 따, 아니, 감자 캐는 호미가 따로 있구나.
약초 캐는 거예요. 강원도 약초.
예. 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다 기계로 캐지만 저희는 소농이다 보니까 다 일일이 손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 다섯 시에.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어제 감자 캔다고, 예, 아침 저녁부터 여덟 시서부터 자자 그래가지고 아홉 시에 잠들어가지고 다섯 시에 일어나서 감자 캐러 나왔습니다. 근데, 어, 감자 캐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예, 도시에 사시지만 감자는 이렇게 캡니다 하고 보여드리니까, 예, 한번 잘 보시고, 예, 좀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강촌 농부님이요, 저희 남편이지만 정말 부지런하세요.